안녕하십니까. 민주시민께 대하여 메스틱스 촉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목요일 엠씨 부산독의 부산일보 하이라이트 원픽 출발하겠습니다. 충성! 예, 선배님 후배님들, 예, 구독과 따봉은 제가 민주, 부산에서 민주청년으로 살아가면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 민주당의 대표 이재명 변호사님께서 대통령이 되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무슨 내용이냐? 아, 자, 이재명이 혹시 대통령 아니에요? 신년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음. 신년 기자회견을 한 사람은 이재명 대표밖에 없겠죠. 음. 정부에서 안 하니까. 자, 삼십일 일 신년 기자회견, 민생, 전쟁, 저출생, 민주주의, 이 사 대 위기가 현 정부가 초래했다. 예, 맞죠. 어, 민주당, 민주당 진영이라면 이게 바로 정론입니다. 민생 경제 악화, 저출생 문제를 지적하면서 대한민국이 무너진다. 대학교육 무상화 등 교육에 대한 과하다 싶을 정도의 지원책이 필요하다. 음. 이재명의 지원은 아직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지원이 있을지 우리는 이재명이 권력을 잡아봐야 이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겹겹의 위기가 국민의 삶을 위협했다. 대한민국 경제가 추락 중이다. 전쟁 위기가 몰려왔다. 인구 감소로 국가 존속을 걱정해야 한다. 민주주의는 파괴되었다. 정권의 독단과 무능으로 대한민국이 무너져 가는 중이다. 민주당이 국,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겠다. 예. 저출생 문제 해결책으로 보편적 출생 지원, 출생 기본소득을 제한한다. 예. 이미 영유아, 영유아 그 수당을 줘요. 여기다 더하면 바로 출생 기본소득이 되니까 간단한 문제예요. 의지만 있으면 간단한 문제입니다. 필요하다면 대학 등록금을 포함한 교육비 일체에 대해 과하다 싶을 정도의 보편적 지원책. 예. 교육을 기본적으로 국가가 책임지자. 예를 들었잖아요. 군대에서 좋은 무기를 차별적으로 좋은 무기를 갖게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안 되죠. 가난한 사람들은 좋은 나쁜 총, 어, 부유한 사람은 좋은 총, 그게 아니죠. 국가가 가장 좋은 질의 총을 보급하는 거예요. 이, 이, 이 논리야. 어, 마찬가지. 이런 예를 들었는데 이런 예는 없네. 단기적으로 사립대 등록비까지 부터. 예. 또 그는 정치인 암살 테러가 가장 안전하다는 대한민국에서 벌어졌다. 예. 그러나 그 사람을 미워하지 말자. 이런 말도 했죠. 총선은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마지막 기회다. 예. 음. 동감하시죠? 예. 공천 잡음에 대해서 서, 역대급 어느 공천 과정에 비교해보더라도 오히려 갈등이 낫다. 예. 갈등 부각하지 마라. 부산일보 갈등 없다. 음. 중도든 보수든 진보든 모두 한 표를 가진 주권자다. 모두가 동의하는 일은 정치에 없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리더의 결정이 중요한 거죠. 우리가 내는 후보가 유능하면서 국민의 원하는 인물이라면 국민이 선택. 그렇죠. 당원과 국민에 맡기면 되는 거예요. 모든 뭐 자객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 지역구에 원하면 다 참가해라. 어, 경쟁해서 가려야 된다. 이렇게 가는 거죠. 무슨 맨날 자격경천이니 신문이 갈등이니. 자, 부산진갑에 누가 나왔는데 어, 서은숙이 유일하게 여 지역구는 오차 범위 밖에서 이기는 중입니다. 음. 절대 당선될 수 없습니다. 어. 부산진갑은 서은숙이 당선입니다. 음. 서은숙 전 구청장이죠. 자, 이걸 보면 또 참담하다. 자, 전세 사기 피해자의 외침은 계속됩니다. 이 추운 겨울 나와서 또 부산 지역 임차권 등기 명령 이 년 전에 팔 배 증가했는데 임의경매 건수도 배 이상 느는 등 전세 사기 피해가 수... 선순위 저당권자가 경매를 실행해버리죠. 그러면 전세권자는 나와야 되는 음. 그런 민법의 그냥 기본 원리대로 가면 약자는 이렇게 어, 내앉을 수밖에 없다. 이거를 해결해 주라는 게 정부의 몫인데 정부는 공짜로는 돈 못 지원해 주겠다 이거 아니에요. 민주당 그렇지 않죠. 정부가 미리 대변제를 해라. 어. 지원을 해라. 어, 나중에 어떻게든 그냥 지원해 주라. 어. 어. 쌈짓돈 일억 전세 사기를 모두 날렸다. 전모 삼십 일 부산 수영구. 이 정도로 근저당이 주변 오피스텔 비교해 평균이 안심하라. 공인중개사한테 가스라이팅 당했죠. 통째로 임의경매 넘어갔다.
집주인 전세 보증보험 들어줄 때 걱정 마라. 가진 돈 없으니 배째라로 나왔다. 예. 이 못된 놈들. 어. 이 사람들이랑 왜 정부가 싸웁니까? 해달라는 대로 들어주면 안 돼요? 음. 이게 바로 정쟁이죠. 민주당한테 지기 싫으니까. 예. 넘어갈게요. 정말 오, 또 이 사람들이랑 싸워. 또 이 사람들이랑. 어, 또 이 사람들이랑 싸워. 형제복지원 가족. 법원이 국가배상 판결로 피해자 한 명당 일 년에 팔천만 원씩 배상해라. 형제복지원. 형제복지원이 뭐냐면 한국판 아우슈비츠 수용소입니다. 반인권 국가임을 자인한 꼴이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항소한다면 피해자들이 항소할 수 있을지라도 국가가 항소하지 말아달라 호소했지만 듣지 않는데. 삼십일 일 서울 서초중앙지법 열린 국가배상 공판을 두 결 입장을 발표하네. 항소 포기해라. 예. 어째 구, 국가가 정부가 형제복지 피해자들이랑 싸울 수가 있습니까? 항소를 할 수 있습니까? 말이 됩니까? 넘어갈게요. 예, 벌써 마지막 픽이네요. 자, 부산에 에, 부산에 이제 택시가 택시 월급제가 육 개월 앞으로 이제 팔월 달부터 하는데 못 하겠다라는 거예요. 왜냐? 택시 한 대가 그러려면 한 달에 오백오십씩 벌어야 되는데 택도 없다라는 거예요. 택시도 반밖에 가동을 안 합니다. 예. 기사수가 어, 절반으로 또 오천육백, 일만 육, 일만에서 오천육백으로 택시 가동률 사십칠 퍼센트. 팔월 택시 월급제가 전면 시행, 지역, 지역 노동제 지자체 향해 관련 지침. 그러니까 교통부에서 매뉴얼을 안 만들어 준 거예요. 예. 택시 열 대가 가운데 오, 오, 오 대도 운행 못한다. 예. 어? 정부는 택시 월급제 시행을 앞 훈령이나 매뉴얼 마련 준비를 하지 않는다. 오히려 이를 무, 무력화할 기회만 엿본다. 지자체라든지 국토부를. 지-, 정확한 지침이 내려오지 않아 지자체에서 먼저 나서 매뉴얼을 마련해서 할 수가 없다. 어, 지자체 정부 나도 몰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러면 안 되죠. 음. 이러면 지자체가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 오늘 픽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픽은 이렇게 잡을게요. 대통령의 일 신년 기자회견 이재명은합니다. 예.
그럼 내일 픽에서 뵙겠습니다. 민주시민께 대하여 경례 충성 감사합니다.